누구야? 다리. 아, 네가 그 방충망 뚫었구나. 아, 이놈의 자식. 다리야. 아, 그래. 아침에 보니까 방충망 뚫려 있더라, 그래. 아, 일로 내려와, 빨리. 이놈아. 밖에 나가자, 그래. 일로 와. 아이고, 이놈의 자식아. 아, 니는 그래 탈출하고. 지금 소심이는 하루 종일 안 보이더만. 창고에 갇혀있네, 창고에. 소심이. 아, 그래, 안에 목소리 들리네. 아이고. 괜찮아, 빨리 소심이 나와. 어, 그래, 나와. 어, 빨리 나와, 소심이. 그래, 빨리 나와. 야, 하루 종일 그거 갇혀 있었네. 아이고, 이놈의 자식. 아이고, 낚시 가려다가 혹시나 싶어요. 근처에서 이름 불러보니까네. 아이고, 저기 소리가 나네. 빨리 소심아, 빨리 나와. 아, 안 나오네. 다른 애들 불러야 되겠다. 지용군, 누리 말고 까칠이 그래. 빨리 소심이한테 가봐, 소심이한테. 아직도 안 나오고 있지, 소심이. 소심아, 까칠이 왔다, 까칠이. 까칠이 보고 이제 안 오네. 아이고. 아니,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래. 나온다 그래. 다 나왔다, 나왔다 그래. 아이고. 소심이. 아이고. 아이고. 소심이. 아이고, 잘한다, 소심이. 자, 조금 더 들어옵시다, 이제. 자, 일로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자, 이제 밥을 먹읍시다, 밥을. 소심이 들어왔네, 그래. 아이고, 그래. 아이고, 착하다, 소심이. 자, 소심이. 아이고, 자, 똥 먹어, 소심이. 아이고, 착하다. 니 뭐, 소심이 니 덕지덕지 붙이고 왔네. 아이고.
아이고, 그래, 요즘은 잘 들어오네, 소심이. 니 오늘 내 혹시나 확인 안 했으면 니 그게, 아이고, 내일 아침에 올 때까지 니가 갇혀 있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참다, 소심이. 아이고, 니 열심히 울었을까, 이거 맞지? 아이고. 그래, 집이 제일 편한 건 니도 안다, 이가 이제 그래. 아이고, 아이고, 고생 많이 했다 그래, 혼자. 그 위에 나오는 구멍이 있는데 니가 아이고 들어는 가도 나오지 못하네. 아이고, 니는 아직 경륜이 부족한가 보다. 무늬 같으면 금방 나왔을 건데 맞지? 자, 낚시 갑시다. 낚시. 바다 낚시 하다가 멸치만 엄청나게 많이 잡고 지금 철수하면서 낚시를 혹시나 낚시가 있을까 싶어 가지고 예, 낚시를 잡으러 왔습니다. 정말 요즘은 어복이 없어 가지고 고기가 안 잡히네. 고기가 안 잡혀. 낙지야, 낙지야, 어디 숨어있니, 낙지야. 오, 한 마리. 에, 물 막 쐈구나. 오, 매의 눈, 매의 눈. 오. 내일 아침에 한 마리는 옆집, 한 마리는 저 뒷집에 줘야 되겠습니다. 다 누리네를 위한 일이야. 야야야야, 아직 없다, 아직 없다. 밥그릇 씻어 왔다, 밥그릇. <laughs> 좀 기다려, 조금만 기다리라. 정남이! 밖에 까칠이 있지, 까칠이. 까칠이 목소리야. 좀 기다리시오. <laughs> 까칠이. 까칠이! 니 빼보고 맛있는 거 다 먹을 거다, 우리.
<laughs> 까칠아. 와, 잠깐만. 까칠아. 와. 니 들어온다, 까칠아, 빨리. 왜 다 나가? 밥 먹고 나가야지. 꼬리. 에이, 꼬리 나갔군네. 까칠이. 왜 맛없나? 문이 아니 맛없어? 누리야, 맛없나? 누리 별로 안 땡기는가 보네. 오늘도 실패? 문이 니가 안 먹어 왜? 누리가 아니 왜 안 먹어? 문이도 왜 안 먹어? 밖에 꼬리, 꼬리, 다리, 꼬리 들어와. 밥 먹어. 그래, 밥 먹어 빨리. 응, 그래. 밥 먹어. 밥 먹어. 왜? 밥 먹어. 아이고, 니 왜 밥 안 먹을라 그래? 자, 문이 아니 왜 안 먹어? 맛없나? 맛없어? 우리 뭐 그래도 먹네. 다리, 꼬리, 맛있지 그래? 먹네. 그래. 아이고, 소심이 잘 먹네, 소심이. 오, 역시 까칠이는 손을 쓸 줄 아는구나. 아, 누리가 안 먹고. 오, 먹고. 먹고 문인이 왜 안 먹어? 까칠이도 벌써 다 먹었다. 뭐지? 애들 별로 안 땡기는데.
막내가 막내 맞나? 막내는 끝까지 먹고. 아, 맞네. 막내 맞네. 다리가 저 있고. 아이고, 너희가 잘 안 먹어가지고 밖에 애들도 좀 주고 올게. 아이고, 너희가 닭을 안 좋아해. 어느 순간부터. 자, 너희도 먹자. 역시 맛없어도 끝까지 먹고 있네, 막내니는. 역시 막내니가 최고야.